안녕하세요. 용궁사 오왕근 법사입니다. 을사년 신년 운세 돼지띠 편입니다. 돼지띠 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올해 운이 어떨지, 올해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있을지, 기회가 올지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오늘 돼지띠 분들 오왕근 법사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기운을 본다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보려면요, 그 사람의 사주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운도 무시를 못합니다. 나쁜 게 있으면 조심하면 되고요. 좋은 게 있으면 더 노력을 해서 쟁취하면 됩니다. 돼지띠들 성격이 어떨까요? 예, 굉장히 착하죠. 정이 많고요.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자분들은요, 자식한테 애착이 되게 많으시고요. 사랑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면도 가지고 있고요. 예민한 면도 갖고 있습니다. 신의 기운이 있어서요, 꿈자리가 잘 맞는 분도 있어요. 정말 열심히 사는데 돈이 모이지 않아서 금전으로 좀 답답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올해까지는 운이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정확하게 띠별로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31살 을해생 돼지띠입니다. 지금 31살 을해생 돼지띠 분들이요, 고집이 좀 셉니다. 욕심이 많은데요, 의지가 조금 이렇게 부족해서 어떤 일을 완성을 하지를 못합니다. 너무 목표가 높아요. 목표를 조금 낮게 설정을 해서요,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성취를 해가는 게 좋습니다. 사고수하고 방황수가 있어요. 친구 문제, 어떤 구설수, 시비수가 있어서 관재수가 있습니다. 경찰서에 갈 일이 있기 때문에 31살 을해생 돼지띠 특히 남자분들은요, 저녁 때 술자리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망신 들어오고요, 구설수가 있어요. 그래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술을 좀 절제하는 게 좋습니다. 31살 돼지띠 분들이요, 이동수가 있어요. 직장에서 이동수가 있고요. 만약에 어떤 시험을 준비한다면 합격의 운도 있습니다. 어떤 노력이요, 좀 결실을 좀 맺는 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향수예요. 왜냐하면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구설, 좀 놀랄 일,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좋은 향기로 그 사람의 마음을 갖다 진정시키는 향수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다음은요, 43살 계해생 돼지띠입니다. 계해생 분들 착한 분들이 많죠. 제 주위에도 계해생 돼지띠 분들이 많은데 효자들이 많아요. 그리고 효녀들이 많고요. 부모한테도 굉장히 잘하고요. 머리도 좋고요. 계획적으로 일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요. 어떤 거에 대해서 판단을 갖다가 딱 내리지를 못해요. 그 고민이 좀 오래됐거든요. 돈은 열심히 모으려고 하는데 쓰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자꾸 돈 나갈 일이 생겨서 이렇게 마음이 힘듭니다. 어떤 주식이라든가 어떤 다른 투자를 하면요, 실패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45살이 넘어가면서부터요, 돈이 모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금전에 연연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계해생 돼지띠 분들이 자기 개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해서 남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더 생각을 많이 하고 내 자신한테 좀 관심을 귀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행복을요, 어떤 관계나 외부에서 좀 찾고 있어요. 다른 사람 시선을 많이 생각을 해, 이 띠분들이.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 저 사람이 내 험담을 하지는 않을까? 아, 저 사람과의 관계가 많이 힘든데 자꾸 소심하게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거 자꾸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 사람의 생각까지 내 고민으로 가져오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자신감을 가지셔야지 일이 풀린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시비하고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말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요. 술자리에서 어떤 잘못된 언행으로 인해 가지고 좀 부끄러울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친하지 않으면요, 술자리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은요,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명상과 여행이 좋습니다. 명상을 하면서 그 관심이 외부에 있던 걸 내부로 돌리는 게 좋고요. 여행을 하면서 흩어진 생각을 갖다가 한 군데로 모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올해는 조금 많이 다니세요. 다른 사람한테 투자하지 말고 내 자신한테 투자를 하면요, 그게 더 크게 돌아오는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55살 신해생 돼지띠하고요. 그 다음에 기해생 돼지띠입니다. 이 띠 분들이 특징이 뭐냐면요, 조상이 돕는 띠예요. 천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도와주는 그런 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띠가요, 특이한 게 모성애가 강합니다. 내 자식에 대한 사랑이 되게 크고요, 관심이 크고요, 자식을 위해서 빌어주는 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집이 있고요. 이 남자분들은요, 욱하는 좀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혈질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이 돼지띠 분들의 남편을 둔 어머니들은요, 조금 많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요, 내 형제, 가족, 친구한테 잘하는 분들이 많아요. 약간 무뚝뚝하지만요, 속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속은 진심인 분이 많아요. 그리고 변함이 없고요. 한 사람을 알면요, 되게 오래 알고 가는 그런 성격입니다. 아이나 배우자로 인해 올해 좀 답답한 일이 있습니다. 금전은 쉽게 풀리지가 않아서 어떻게 풀어야 될지 고민이지만요, 올해가 지나고 나면 내년부터는 좀 괜찮아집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서두르지만 않으면요, 웬만한 일은요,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씩 제자리로 찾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괜히 우왕좌왕하다가 오히려 일이 더 커지고요, 수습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한번 지켜보세요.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갈 일이 생깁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하고 오해가 있어요. 오해를 억지로 풀으려고 하지 마세요. 더 이상해집니다. 그냥 가만히 지켜보세요. 더 사이가 단절이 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인연이 찾아와서 그 자리를 갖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의 운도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좀 판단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요. 직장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죠. 그동안 인정을 못 받았잖아. 근데 올해부터는 좀 인정을 받을 운이 있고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집니다.
신해생 돼지띠 분들 행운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은요, 신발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출발이에요. 운동화나 마음에 드는 구두를 하나 사서 신으시면요, 좋은 기회가 오고 좋은 인연이 찾아옵니다. 기해생 돼지띠 분들입니다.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죠. 그리고 이 기해생 돼지띠 분들이요, 신의 기운이 있습니다. 신기가 있지. 그래서 꿈이 잘 맞고요. 직감이나 예감이 좀 잘 맞습니다. 사람의 그 감정을 갖다가 잘 읽어내는 게 있어요. 여자도요, 여장부가 많고요. 남자분들은 손재주가 있고 꼼꼼합니다. 고치는 걸 잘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요, 우리 자손이 뭐 결혼을 한다거나 아니면 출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고요. 답답했던 문서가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자손이 방황을 좀 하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직장을 잘 다니다가 갑자기 그만둔다거나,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이혼을 한다거나 이런 소식이 좀 들려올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우리 자식이나 우리 가정에 조금 더 어머니들이 신경을 좀 쓰셔야 되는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을사년에 삼재가 들어오죠. 삼재가 들어오면서 다른 걸 조심해야 될 게 아니라 기해생 돼지띠 분들은요, 건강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기해생 돼지띠 분들 삼재가요, 건강 삼재예요. 삼재가요, 어머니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명삼재, 죽는 삼재죠. 건강 삼재, 암으로 오는 거, 돈 삼재, 돈으로 치는 거, 사고 삼재, 사고로 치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삼재가 있는데 지금 기해생 돼지띠 분들 어머니들 삼재가요, 건강 삼재예요. 그래서 올해뿐만이 아니라 3년 동안은 정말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게 기해생 어머니들 삼재는 풀어도 삼재예요. 아, 삼재 풀었으니까 이제 됐겠지. 아, 이제 아무 일 없을 거야. 이게 아니라요, 삼재는 좀 줄여가는 효과예요. 삼재 풀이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삼재를 푼다고 하더라도요, 올해부터는 반드시 1년에 한 번씩이라도 건강검진을 받고, 이 삼재라는 게 내가 만약에 아프지 않으면 우리 남편이나 다른 사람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갖다 세심하게 좀 챙기는 그런 배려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해생 돼지띠 분들은요, 행운의 기도가 있어요. 기도 장소가 어디냐면요, 용궁기도가 잘 맞습니다. 물 좋아하죠. 흐르는 시냇물도 좋고요. 그냥 출렁거리는 바다도 좋습니다. 바다에 가서, 칠성에 가서, 흐르는 물에 가서 용왕님 전에 기도하고 오면요, 답답한 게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머뭇거리지 마시고 바다가 됐든지 물가가 됐든지 한번 기도할 겸 바람을 쐬고 오시면 좋은 기운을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돼지띠 분들의 신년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돼지띠 분들 을사년 해운년에 건강하시고요. 평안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